그냥 하나 무작위로 아무거나 잡으셔서
그렇죠.
네.
한 통 다 써보실 수 있는 무료 체험의 기회. 그동안 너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음.
맞습니다.
관절연고, 리조이스의 관절연고 직접 한번 무료 체험의 기회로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네.
속절없이 사랑했나 봅니다. 나란 여자 미련했나 봅니다. 이제 그대 뒤에서 바라봅니다. 눈물로 바라봅니다.
자, 삼 년간 무려 이백억 판매 돌파한 호주 직수입 완제품 전설의 그 전설의 리조이스 관절 연고로 보여드립니다.
국내 식약처 신고 의약 애품이에요, 여러분. 관절통, 신경통, 류마티스 통증, 근육통, 요통, 어깨결림, 타박상 증상의 진통, 소염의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음.
그래서 사실 집안일만큼 여기저기 쑤시는 게 집안일 딱 맞추고 나잖아요.
네.
집안이 깨끗해지는 건 뿌듯한데 그다음부터 내 몸이 여기저기 쑤시기 시작해, 선생님.
내 몸은 어.
그러니까 주부님들이 일하고 나셔서 일단 아침에 나는 내가 집안 다 치고 그러면 요새 같은 경우는 땀이 쭉쭉쭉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일단 이제 목욕탕으로 가요. 그래서 찬물로 샥 샤워한 다음에 테레비를 탁 켜놓고서는 이거를 쫙 발라요, 몸에.
다른 거야.
그럼 아주 시원하면서, 네네.
맞아요. 느낌 자체가 굉장히 쿨링해요.
그러면서 아우, 차 한 잔 마시는 그 기분은요, 누구도 몰라.
맞아요, 맞아요.
이게, 이게 우리 주부님들이 사실 집안일이 하기 싫어서 짜증내는 게 아니라 하고 나면 여기저기 내 몸이 너무 힘들고 쑤시고.
그럼요. 아프니까, 아프니까, 네네네.
음.
근데
그러니까 그날 그날의 통증은 그날 그날 풀어내셨으면
맞아요. 그러셔야
어, 그런가 봐요.
좋겠어요.
되는데 이, 이 연고가 나오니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음.
요거 하나면은 미리미리 우리가 예방할 수가 있잖아요.
네.
젊은 분들도 사실 이걸 해서 정말 내가 그냥 로션 같이 젊은 분들도 하루 종일 일하고 오셔서 피곤하면은 요새는 삼십 대, 이십 대 이런 사람들도 굉장히 피곤해요.
그렇죠.
맞아요. 가사노동에 지친 우리 주부님들은 물론이고 뭐 잦은 운동으로 여기저기 쑤셔쑤셔하는 근육통에
네. 네.
어, 예.
시달리시는 분들, 나이 들어서 생긴 관절 통증, 신경통, 뭐 평소에 불편한 무릎, 어깨, 허리, 손목 뭐
네. 그럼요.
네.
다 좋습니다.
그럼요.
네네.
이 시큰시큰 욱신욱신 찌릿찌릿하다면 이젠 자유롭게 좀 날아갈 듯 산뜻한 느낌을 누려보셨으면 좋겠는데
음.
음.
이 제품은 호주 직수입 완제품이에요.
맞습니다.
그렇죠.
이백억이나 판매했고요. 그 직수입 완제품을 여러분들에게 드릴 겁니다.
음.
크림이 아닌 관절 연고인데 관절통, 신경통, 류마티스 통증, 근육통, 요통, 어깨근육, 타박상 이런 부분이 여러분들이 해당이 된다. 써보셔야 됩니다.
네.
아니 써보는데 이렇게 마음 편히 한 통 다
네.
아예 한 통을.
무료 체험의 기회를 드리는데 한 통 아무거나 골라서 쓰세요. 신세계 쇼핑 가격 만 팔천 원의 제품 한 통 다 무료 체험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맘에 하는 얘기인 거야. 그래도 웃음 웃으로는 늦은 밤 술이 한 잔 두 잔 들어가는 밤 혀꼬인 말투로 전화하지 마라. 짠짠 짜잔 짠 잘 나를 잊어라.
이게 너무 신기해요. 저희 지금 열 명 넘는 사람이 막 동시에 막 무릎에도 바르고 손목에도 바르고 막 여기 발목에도 바르고 이 정도 이제 바르시면 이런 류의 이제 제품들 같은 경우 어, 머리 아파 냄새가 너무 독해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느낌이 없어요.
<laughs> 막, 예, 팔꿈치에도 바르시고. 음.
그래서 꾸준하게 쓰시기에 너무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고 이 제품은 여러분들 그냥 바르는 크림이 아니에요.
그렇죠.
의약외품으로 품목 신고가 되어 있는 제품.
네.
맞습니다.
이런 증상에 쓰시라고, 이런 증상, 뭐 삐었을 때 타박상, 근육통, 관절통, 뭐 여기에 요통, 어깨 결림, 신경통, 류마티스
음.
아.
통증, 게다가 뭐 피부 가려움, 벌레 물린 데까지도 쓰실 수 있는 이 제품을 오늘 가져가시는 거고, 특히 이 안에 들어있는 저는 에뮤오일 있잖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네.
너무 좋아요. 이 제품 호주 직수입 완제품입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에 통관이 된 이 제품을 가져가시는 건데 여기에 쓰시면서 나는 이 제품만 써.
음.
왜냐하면 에뮤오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렇죠.
에스씨아이급 논문에서 연구된 전설의 에뮤오일이 함유된 에뮤오일 굉장히 귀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그렇죠.
제가 뭘 가져와 봤냐면요. 논문이에요, 논문. 근데 이게 아주 오래전부터 깊이 있는 논문이 지금 실제로 호주에 등재되어 있는 이 바로 이겁니다.
음. 음.
그만큼 에뮤올이 요즘에 반짝해서 나온 게 아니고요. 아주 오래전부터 원주민부터 그때부터 써왔던 그 귀한 오일을 이 안에 넣어드렸어요.
원래가. 음. 아, 대단하다.
네.
네.
대단하죠, 정말.
호주 직수입 완제품으로 가져가시는 거고 이 제품은 그냥 크림이 아닌
네, 네.
음.
관절 연고라고 저희가 부르는 이 제품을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증상들 때문에 나는 어제도 잠 못 잤어. 어깨 걸려서 하루 종일 어깨가 안 돌아가는 것 같아. 요통신경통 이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선생님 그냥 쑥 바르시기만 하면 되잖아요.
계속, 네, 저는 그냥 계속 집에서 계속 발라요.
음.
어깨에다도 바르고, 허리에다도 바르고, 한 군데만 바르시지 마세요. 여기 손에 전체 바르고, 손목, 응?
음.
손목에 바르시고, 네, 팔꿈치에, 네, 엘보.
뭐 팔꿈치, 엘보라고 하죠. 막 많이들 다치시잖아요.
왜 엘보 여기가 왜 나는 이렇게 아플까 그러시지 말고 그냥 바르세요. 그냥 로션,
네.
근데 맞아요.
로션 바르듯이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
음.
이렇게.
관절이 사실 많이 쓰고 접히고 자꾸 폈다 접었다 하는 부분은 특히나 통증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말도 못해요. 그러니까
맞아요.
어.
이렇게 그냥 내, 내 손에다가 손 마사지 하는 것 같이 계속 발라주세요.
음. 근데 보통 이렇게 비슷한 류는 지금 제 양쪽으로 방청객도 계시고 선생님도 마구마구 바르시는데 <laughs> 냄새가 독해갖고 아우 누가 뭘 발랐는지 알 수 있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바르신데도 약간 향긋한
어. 음. 그런 그치지. 어, 어.
음,
느낌?
네, 좋아요.
맞아요.
나는 이 냄새가 좋더라고 또. 예,
네,
네.
예, 예.
그래서 뭐 특히 우리 가족 중에 여기 해당 안 되시는 분이 계실까 싶은데 국내 식약처의 신고 의약외품으로 지금 음.
아, 다. 아, 이거는요, 정말 왜냐하면요, 주부님들만 뿐만 아니라 남편분들도 밖에서 너무너무 힘들게 일하시니까,
괜찮죠? 맞아요.
근데 저희가 사실은 시간 안에 이 많은 통증 얘기를 다 풀어내는 게 너무 시간이 짧아.
어. 너무 시간이
하다 보면
그럼요.
그렇죠.
사실은 굉장히 오랜 시간
네, 네.
맞습니다.
경험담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직접 한번 느껴보시는 게 가장
네.
아,
그래서 아예
좋잖아요.
맞아요. 체험을 해보셔야 돼.
한 번, 예, 한 번 쓰시는 게 아니에요.
그죠?
한 번 딱 짜고 끝내는 게 아니고요. 이 한 통을 일주일 동안 여러 번 거.
음.
신세계 쇼핑가 이거 만 팔천 원짜리 이거 그냥 일주일 동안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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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나머지 그냥 반품하시면 됩니다.
음. 음.
네. 오늘 정말 너무 오래 기다리셨던 분들은 야, 오늘 가격도 좋고 무료 체험 한 통이나 다 써볼 수 있어. 이거 만 팔천 원짜리 너무 기회가 좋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고, 무엇보다 아, 내가 나이가 들수록 정말 서러운 게 어디를 여행 가고 싶어도 내 마음처럼
맞아요.
안 돼.
편하게 움직일 수가 없어서
맞아요.
네.
계단 하나 오르기가 그렇게 두려워지는 게 나이 들은 서러움이야.
그럼요. 네.
혹은 나는 나이 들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막 하루 종일 컴퓨터를 봐서 그런지 어깨를 들 수가 없어.
맞아요.
어...
이게 사실은 한 달에 한 번만, 몇 달에 한 번이면 괜찮은데 매일매일이면 너무 힘들어요.
음, 매일 그러니까. 네네.
괴롭죠.
그러니까 저기 엘보가 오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 또 우리 주부님들 허리 아픈 건 다 당연한 거고, 팔목 아픈 것도 당연한 거고.
네. 허리. 그렇죠? 네.
근데 우리가 지금 이걸 로션 같이 바르기만 하면은 끝인데
네,
그렇죠.
이걸 왜 안 해요?
어, 어렵지 않고.
맞아요.
근데 정말 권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걸요, 한 번만 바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계속 바르셔야 돼요.
맞아요.
계속.
계속해서 피부 깊숙이 관절이 원하는 곳까지.
이, 네, 네, 네. 왜냐, 네,
게다가 리조이스 이 제품은 너무 여러분들 써보시고 좋아하시는 게 사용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안에 에뮤오일이 함유가 되는데 에뮤오일이 에스씨아이 논문에서도 정말 수많은 내용들이
네.
맞아요.
적혀 있더라고요.
그럼요.
그러니까요.
어.
아주 오래전부터 반짝한 게 절대 아니야. 아주 오래전 호주 원주민들이 사용했던 그 신비의 에뮤 오일이 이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써보셨을 때 그 느낌도 다르고요.
그렇죠. 그럼요.
뭔가 저 개인적으로는 뭐 화학적인 느낌보다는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의 어, 에뮤 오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써보시면 더 마음에 드실 거예요.
네. 네, 천천히 쓰시면서 효과를 보셔야지 그냥 금방 효과를 본다는 건 사실 또 그렇잖아요.
음,
맞아요.
우리끼리
그럼요.
우리의 통증은 계속해서 사실은 조금 쓰면 쓸수록
얘기지만. 네네. 근데, 네.
맞아요.
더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통증이 없으신 분은 예방 차원에서 또
음,
네,
바르시고, 네.
네.
가사노동에 또 지치시고 계단 오를 때 힘드시고 욱신욱신 시큰시큰 찌릿찌릿하시다면 아우 나 좀 이제 좀 자유롭고 싶은데 그러면 한 통을 일주일 동안 써보시는 겁니다.
음. 그렇죠. 네.
무료 체험 기회를 모든 분들에게 다 드릴 테니까 자동 충전이나 모바일 이용하시고요.
어.
의약 외품 리조이스 관절 연고는 써보십시오.
다가올래. 살며시 입 맞춰도 나 모른 척 눈 감아줄게. 얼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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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얼레 어 얼레.
수많은 제품들을 써보시잖아요. 근데 나는 이거, 이 제품, 이거 광팬이야, 광팬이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너무 사랑하시는 이유가 이 제품에는 에뮤오일이라는 성분이 또 들어가 있어서 아까 선생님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그럼요. 네, 이거 정말. 네, 그러기 때문에 피부가 계속,
한 번 바르면 안 돼. 계속 편하게 좀 바를 수 있어야 돼.
수시로 발라도.
계속, 왜냐면 로션도 그렇더라고.
음.
아침에만 바르는 게 아니라 저녁에도 바르듯이.
그죠? 쌓이고 쌓이는 거.
근데 괜히 두 가지 가지고서 씨름할 필요가 없이 이거 하나만 가지고서는 그냥 아침에도 바르고 점심에도 바르고 아픈 데는 더
<laughs>
음,
바르세요. 아픈 데는 더 바르시고 온몸에다 아끼지 말고 바르세요.
네. 그,
이게, 이게 무슨 뭐 비싼 것도 아닌데 내 몸에다가 발라서 아프지 않을 건데 왜 아껴요?
맞아요. 정말 매일매일 그날의 통증을 편안하게 풀 수 있다는 게 가장 이 제품을 사랑하시는 이유가 되시는 것
음.
맞습니다.
같은데 써보셔야지 이 느낌의 차이를 알 것
매력이에요, 매력.
그럼요.
그럼요.
같아요.
저희가 한 통을 그냥 드릴 겁니다. 일주일 동안 써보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릴 테니까 당장에 저희 이야기보다 여러분들이 체험하시고 그때 결정하십시오.
네. 어, 네. 그게 제일 중요해, 중, 중요하죠.
네, 자동 주문 연결하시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여울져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하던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여울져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